3.
예, 아, 늦어서 미안합니다.
아유.
아, 어서오세요.
어서와, 어서와, 오빠.
이게 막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떠네.
우선 종우 오빠
이나브 한 방 뽑는 거예요.
살벌하네.
꼈어. 오케이, 오케이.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하고.
아, 했지.
아니, 근데 오빠 어차피 한 명이 지금 안 모였어가지고 오빠 늦었어도 괜찮았어.
아, 그래? 나 그러면은 씻고 와도 되나? 아, 농담이고.
그냥 오빠 씻고 와, 영원히.
아.
아유,
오늘 발탄 하드만 가나요?
비아키스 하드를 가도 되긴 하는데 나는 아이디가 없어가지고 세상에 저런 따로 가야 되겠는걸?
아, 그래?
아니, 내가 아이디가 없어. 저런. 휴.
그러면 저 혹시 저희 이렇게 파티로 이렇게 헬탕 가는 겁니까 혹시?
아, 저 그날 아파요.
뭐가요?
그날 아파요.
네, 진짜 발가락이 아플 것 같아서 그날.
네, 저 그때 아파요. 그때 아파가지고.
아니, 저 가고 싶은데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
아, 엄마가 두부를 사오라 해서.
아니, 그 제가 같이 사다리 드릴게요. 그러면 가도 되잖아요.
죄송해요.
진짜 새벽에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새벽에 없어서.
아.
그럼 아침.
가야 돼.
아유, 고맙습니다. 아, 이거 또
아침에는 집안일. 자, 우선 우리 처음 목표 올생존, 뉴비 올생존.
오케이, 오케이.
자, 자기 몸에 원 생긴 사람들 6시로 빠질게요.
뭔 말이야? 6시?
6시. 자기 몸에 연생, 자기 몸에 노란색 요정이 4마리 붙어있을 거야, 오빠.
나 6시인가?
그러면 6시야.
네 마리 요정?
노란 거 있잖아. 반딧불이 4개.
아, 오케이. 근데 왜 이거 있으면은 6시로 와야 돼?
얘 같이 때려줘야지. 얘가 조금 더 빨리 도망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아, 이 노란색 원이 있으면 파란색에 때리면 많이 들어와요?
뭐야?
자, 가보자, 가보자.
자리.
오케이, 오케이.
자, 11시 컨트롤 X 준비. 먹고?
먹었어요.
뭐야, 컨트롤 X가 안 눌러줘.
한번 먹었어.
야, 안 눌러줘. 아, 눌렀다, 눌렀다, 눌렀다. 아, 깜짝 아!
아이고.
야, 누가 주사를 잘못 먹었어. 자, 가봅시다. 이번엔 무조건 깰 듯.
들어가자, 들어가자.
1등은 쉽지. 1등은 쉽지.
먹고 컨트롤 X. 먹고?
먹었어요.
컨트롤? 왜 안 써줘? 또 안 써줘. 이거 왜 이래? 아, 써졌다, 써졌다.
뭐 해주는 거야?
아!
아하.
아, 컨트롤 X, 컨트롤 X. 아, 근데 오빠 지금 오빠가 실수해서 터진 거 아니야? 그냥 느렸을 뿐.
알고 있어.
그 말이 그 말 아닌겨?
컨트롤 X, 컨트롤 X, 컨트롤 X. 자, 1번 먹고 컨트롤 X 썼다리, 딸이 써, 딸이 써, 딸이 써, 딸이. 아!
아니 누가 구슬을
구슬
누구야?
어?
구슬 누구야?
범인을 찾읍시다.
범인 누구지?
난 아니었던 것 같은데?
식당은 뭐야? 성현이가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먹었어? 네 구슬을? 11시가 12시 거 구파?
그 내가 봤을 때 그 성현이가 나랑 착각한 거 보니까 나랑 복장이 비슷한 사람. 이 사람이거든. 어?
야!
아니
근데 복귀 씨는 잘 먹었어요. 제 옆이어서.
아 그래요? 예. 아 그 미안합니다. 예.
자, 지금 시청자분들의 약간 날카로운 제보가 지금 다시 보기 보고 왔는데 지우다운님이 쓱 하고 가져가셨다는데요?
예? 아니 저분 로아 방송하시는 분 아닙니까? 예.
지우님이 이걸 미션을 받으셨나?
포인트
로몽어스.
자, 11시 컨트롤 X.
화이팅 화이팅.
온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자, 첫 번째 먹도록 하겠습니다. 빙뱅은 침 첫 번째 먹고 컨트롤 X 썼고, 자, 딜 받고 있고.
2번 먹었어요.
완벽해 완벽해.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우요.
나이스. 공대장 빅뱅
뭐야?
아! 뭐야?
됐어?
아니
뭐임?
아니 이거 무력화가 안 됐나?
아 성현이 아니야, 성현이 아닐 거야. 나다. 아 이거 나네. 씨발 미안합니다. 나다. 내가 잘못했네. 이거 나야. 이거 내가 먹었어.
아 뭐 둘이서 연애라도 하나? 그 가지가지 하네.
아
뭐야.
괜찮아요.
자꾸 그 블래스터 저 전기 레이저가 그걸로 보여.
응?
그 발바닥에 그 나오는 그 출혈?
우리가 블래스터가 없는데 뭘 말하는 걸까?
저 있잖아. 쟤 그 아이언맨.
가자.
자, 먹고 컨트롤 X 준비. 먹었고 컨트롤 X 쓰고 여기서 무력화 걸어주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계속 끝까지 없어질 때까지 없어질 때까지 돌아 돌아.
잠깐만, 이거 내가 하나 뭐 먹지 않았나? 아, 미안해요.
나이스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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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나요 드디어? 아 됐네.
바뀌었어요.
안 먹었어?
자, 컨트롤 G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샷.
네.
아 이거 좆됐다.
잡았! 아! 아 이거 잡았네. 맞았네.
맞았어.
맞았어. 지렸다 지렸다.
오케이.
지렸다.
어떻게 맞췄노?
이걸 맞췄네 진짜로.
지렸다.
예샷으로 맞춰버렸지.
예샷의 달인.
레전드긴 하네. 역시 lol 전전전전 챌린저.
아 또 왜 그래?
아이고 동결이다. 사람 살려.
나이스.
끝내.
라디오.
이거지.
얼굴 보러 가자 발탄.
발탄 가자.
돌스도 반짝반짝 대머리네.
아니 나 이거 그 뭐지? 도전 어비스인가 뭔가 그거 깨면은 찬란하게 빛나는 대머리 뭐 그렇게 할 수 있다던데? 칭호를?
아, 아까
자, 어디까지 빛나시려고.
이제 반짝반짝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
아니 근데 왜 사람 이름을 자꾸 대머리라 그래요? 그 어?
아니 노돌리 씨 이름이 대머리야.
닉네임 이름이
아이디가 진짜 대머리야.
여기 제 닉네임이 좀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 근데 이거 캐릭터 모발이 긴데요? 예.
그러네. 어.
아이고 휴. 이거 아 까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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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무나 안 잡혔어. 아무나 안 잡혔어.
어!
조심. 괜찮아 괜찮아. 어우 시작 나이스.
끝나면 바운트래요.
오케이.
어?
뭐야? 잠깐만.
시원해.
아니 이거
안팍.
안빡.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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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맞아?
아니었어. 죄송합니다. 아니었어.
지훈님.
나이스.
아니 이거 너무
선생님.
아니 내가 바뀌라 할라 했는데 나 지훈님이 아니라 해가지고.
대시장 눌러주세요.
아 이게 바뀌었구나.
지령 받으셨나?
미션이신 것 같은데.
저 싫어하시나요?
아, 좀 알려드려야 되나? 예.
안팍 안팍 안팍.
안팍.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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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으로 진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어! 아, 못 믿었어! 아, 믿을걸. 믿지 못했다, 방금.
그거 너무
반격.
반격 반격 반격. 화폭은 아니겠지? 아.
어?
되나?
뭐야 이거?
어라고? 잠깐만 전멸 각인가? 아닌가? 애매 갈 것 같은.
어.
또 사이즈믹이에요.
야!
커요. 마지막
크게 찍어요. 크게 찍어요.
어, 안 돼!
반격 반격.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난가? 아니네.
선생님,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터지고 터지고.
터지고.
잡기 조심 잡기
잡기 조심. 아니다, 찍기다.
두 번 찍기. 세 번 찍기. 12시로 12시로 12시로.
아니 진짜 말로 홈런 칠 뻔했네 방금.
피하고 피하고.
셋이 셋이.
아, 이거 바운 바운.
바운 바운
받아야 돼요.
깔았어 깔았어.
오케이, 살짝 빠졌다가.
하실 분 알아서 피하시고.
빠졌다가 안에 빨간색 터지면은 들어가.
터지고 들어오세요 들어오고.
어!
9시.
9시 9시. 나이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빠지고 빠지고.
아! 아!
7년 아직 안 쳤어.
어떡해? 종우 오빠 어떡해? 이해해봐라.
아, 나 해도 돼, 괜찮아.
오빠 서서 깨는 게 좋지 않을까?
내일 서서 깨지 뭐. 나 내일도 뭐 돌 건데 뭐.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고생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겠네. 5시간 예상했는데. 에스더의 축복상.
뼈를 사라고? 이거 뼈 얼만데 원래 시세?
아니 저번에 드셨잖아요.
뼈? 오빠 뼈 사!
하프! 이거 얼마야? 하프.
아, 여기 너무 달달한데 이 파티?
예, 그 가져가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좀 비싸 보이네. 아니 야금술 단주 은응이 1019원이나 하나? 개비싸네. 하프 하프 하프.
아니 이거 어디서 보지 더?
챙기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 개씩?
이거 어디서 보나요 이거?
그
그런 거 없다.
한번 끄면 못 보나?
바로 선골드.
바로 바로
아,
아니 오빠 무색기우게 이거 어디다 쓰게?
아유 풀매수 하시네 갑자기.
어?
아니 오빠 어디다 쓰게?
아니 그 사람들이 눌러줄 줄 알았는데 눈치들이 빠르네.
어.
아이.
누르는 거죠.
아, 그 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 눌렀다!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가요. 잘 먹고 갑니다. 예.
잘 먹고 갑니다.
이게 참
사진 한번 찍어.
마다마다!